이제 안에 있는 저 시설물도 기후변화 아까 그 연구시설의 일환으로요. 이제 옥외 실내 생장상이라고 저 안에 이제 흙이랑 이제 다 담아놓고서 이제 온도를 다 클릭해줘서 햇빛은 그대로 받고 그 안에서 조절들을 다 해줘요. 그럼 그 안에서 작물들의 이제 생육 상태를 저희가 볼 수 있는 연구시설물입니다.
연구사님, 여기 면적, 예, 예, 예.
아, 제가 저는 근데 연구사가 아니라서 이제 그냥 견학만 담당하는 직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리 아까 말씀을 드리긴 해야 되는데 이제 보시면서 작물들 이제 혹시라도 더 궁금하거나 재배 쪽에는 제가 좀 답변이 힘들다 보니까 이제 그 궁금하시면 담당 연구사님 연락처를 알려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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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 참고해 보시는 게 제일.
네.
여기 면적은 한 얼마 정도 돼요?
지금 저희 면적이 지금 25. 헥타르입니다.
어.
예. 지금 여기 오른쪽 지금 유리온실은 격리재배 시험포라고 해서요. 저희가 이제 그쪽 열대열대 작물들을 들여올 때 외래 병해충들이 같이 딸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기간을 두고서 여기서 이제 격리재배를 해놓고 이제 식물 검역원에서 괜찮다 판정을 받으면 저희가 바깥에 나와서 이제 키울 수 있는 격리재배.
코로나 격리시키면 똑같네.
지금 이쪽 오른쪽 왼쪽에 있는 지금 유전자원 이제 들여온 것들은 지금 안에까지는 견학이 조금 힘들고요. 저희가 이제 뭐 여러 종류의 뭐 55종 이상의 유전자원들을 지금 거의 많이 수입 이제 들여와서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아바네로, 후추, 바닐라, 뭐 페피노라고 하고요. 뭐 흑노도 다. 그래서 저희가 그쪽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유전자를 들여와서 가능한지 여부를 지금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 오른쪽 편에 있는 지금 나무들은 올리브 나무예요. 예. 지금 제주도 지금 예전에는 바깥에서 키우기가 힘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내한성 품종 한 6품종을 연구사님께서 선발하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노지에서 이제 가능한 것들을 저희가 그래서 재배해서 지금 한 10월, 11월 달쯤 수확해가지고 피클도 만들어보고 오일도 추출해서 지금 그쪽 연구 쪽 데이터들을 지금
음. 음.
이 연구소가 내륙에도 몇 군데 있어요.
수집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저희는 이제 한 군데입니다. 이게 예, 국가기관의 이제 온난화 관련된 연구는 저희가 이제 하나고요.
제주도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아열대 작물, 이제 저희가 또 이제 후내년쯤에 아열대 실증센터라고 해서 내륙 쪽으로 지금 조성하고 있습니다. 실증센터라고 해가지고 하고 있고.
아, 예. 현장에 그것도 필요하니까. 예.
예, 저희가 이거 말고 기술센터에서도 다 근데 열대열대 쪽 작물들도 다 재배는 하고 계세요. 기술원이나 기술센터에서도.
재배하고 농가들한테 보급을 해갖고 재배를 하게 시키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거의 저희 제일 먼저 단계죠, 이제 연구.
예, 시키고 있는데
연구 그다음에 농업기술원 기술센터로 넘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농가들한테 이제
네, 맞습니다.
25헥타 7만 5천 평. 그렇게 크진 않아다.
그래도 크죠?
뭐 제주도에서는 큰데 7만 5천 평이 이런 넓은 평지 부지를 가지는 거는 힘이 들지. 근데 내륙에서는 더 못 가지지, 이런 평지를.
그러니까 엄청.
농지 점령 안 하고는. 오, 망고네.
지금 이쪽 오른쪽에 있는 하우스는 애플 망고 하우스입니다. 그 망고 뭐 이렇게 애플 망고도 있고 노란색 망고도 보셨을 건데 이제 품종 자체가 좀 틀리고요. 그 노란색은 좀 더 더운 지방에서 자라는 거고 지금 이 애플 망고는 저희 뭐 이쪽 아열대 기후, 저희 일본 뭐 우리나라, 일본, 대만 쪽 그쪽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안으로 조금 너무 안에까지는 들어가실 수가 없고요.
망고 한 개씩 갖다 줍니까?
따면 안 되고.
내륙에도 성공을 했거든요, 애플망고 재배가.
한번
너무 안에까지는 들어가실 수 없어요.
이 정도면 익은 거예요?
좀 보자. 아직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색깔이 조금 더 이제 빨갛게 되면 그때는 이제 수확을 할 거고요.
진해야 되지. 예, 예, 예.
와, 예쁘다.
좀 밑에가 더 초록색이 조금 더 사라져야 이제.
그렇지.